제가 항상 씻고 나서는 이제 목만 물기를 제거해주고 수건으로 얼굴을 닦지 않거든요. 지금 살짝 말랐지만 원래는 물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요거 사용해주거든요. 달바의 화이트 트러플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 이 제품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진정 오일층이랑 수분 세럼층으로 분리가 돼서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솜에다가 뿌려가지고 이렇게 묻혀서 피부결을 정돈을 해줄 건데 달바의 승무원 미스트라고 이 제품이거든요. 요거의 진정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달아오른 피부에도 사용하기가 좋은데 이게 진정이랑 민감성, 저자극의 3종 임상을 완료한 제품이라고 해서 좀 예민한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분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여름이 온 것 같은 게 엊그제도 29도까지 올라가고 애들 낮에 산책을 시키다 보면은 여기 피부가 진짜 뭔가 타는 듯한 더위를 느낄 때가 많아서 진짜 이제 여름이 왔구나 싶은데, 그래서 오늘은 여름에 제가 모닝 루틴을 어떻게 하고 있고 그리고 짧게나마 브이로그를 같이 이제 합쳐가지고 보여드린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번에 달바에서 7월에 출시되는 제품을 먼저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이게 달바의 화이트 트러플 더블 마스크 팩이에요. 이게 사용 방법이 되게 특이해가지고 저도 엄청 신기해하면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패키지부터 완전 제가 좋아하는 감성적인 느낌인데 이렇게 1제랑 2제가 나눠져 있고 이 1제를 돌돌 접어가지고 이거를 밀어주면 이렇게 터지면서 안으로 퍼지는데 원하는 만큼 블렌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주는 방식의 제품이에요. 되게 신선하죠? 그리고 여기 반대편으로 찢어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이게 세럼 양이 진짜 많아가지고 살짝 이렇게 이쪽 손으로 양을 조절해주는 느낌으로 잡아서 꺼내줘요. 만져보시면 진짜 시트가 엄청 부드럽거든요? 진짜 부드럽고 촉촉해가지고 이런 굴곡진 부분도 들뜸없이 잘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밀착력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붙여두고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세럼이 이만큼이나 남아가지고 이거 버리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 솜을 여기 담아가지고 묻혀서 저는 바디에도 붙여주거든요. 완전 시원해요. 요게 제가 좋아하는 병풀 추출물이 90% 들어가 있어서 좀 진정도 되면서 또 트러페롤이랑 구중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굉장히 수분에 그런 도움을 많이 주는 제품이에요. 다이어리를 제가 좀 정리를 해야 돼서 잠시 일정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한 20분 정도만 기다려줄 거예요. 지금 20분 정도 지났는데 아직도 이렇게 촉촉해서 잘 붙어 있습니다. 요게 제가 테스트할 때 한 30분도 기다려봤는데 그때까지도 촉촉하더라고요. 남은 양은 충분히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줄게요. 아침부터 팩을 하니까 피부가 아주 좋아 보이는 느낌이죠?
저 이번에 네일을 아이보리로 바꿨는데 아주 여름에 잘 어울리지 않나요? 발도, 페디도 아이보리 컬러로 했어요. 예전에는 진짜 막 파츠를 가득가득 올리고 그런 화려한 느낌도 많이 했었는데 점점 요즘 페디나 네일의 그런 디자인 느낌도 좀 알록달록하고 귀여운 것도 많이 하셔가지고 저도 그런 느낌을 또 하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풀콧? 아무것도 안 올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해봤답니다. 이거는 달바의 펩타이드 노세범 리페어 크림이고요. 이렇게 바로 볼에다가 한 두 방씩 이렇게 짜가지고 이것도 진짜 가벼운 크림 제형이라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들은 오늘 여름철 모닝 루틴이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다 가벼운 제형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게 향도 고급스럽고 보시면 진짜 고급스럽죠? 뭔가 컬러도 그렇지만 쉐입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라서 엄마도 패키지 너무 예쁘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다음으로 제가 거의 유튜브 시작하면서부터 몇 개의 영상에서 추천드린지 모를 만큼 저의 선크림 원탑 1위인 제품인데요. 바로 달바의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입니다. 제가 이 선크림을 가장 애정하는 이유는 그 특유의 그 선크림 같지 않은 제형 때문인데요. 이게 에센스 선크림이라는 이름처럼 이제 사용을 해보시면 진짜 선크림인지 모를 정도로 그 특유의 선크림 잔여감? 그런 게 느껴지는 게 전혀 없고 진짜 촉촉한데 가벼워가지고 엄청 발림성이라든지 흡수력이 좋은 제형이에요. 여기 보면은 SPF 50 플러스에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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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플러스가 4개가 붙어 있어서 굉장히 그런 자외선 차단 지수도 높은 제품인데 특히나 바디는 더 그런 끈적임이나 이런 것 때문에 불쾌 지수가 높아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기에도 매우 좋은 제품이에요. 성분 같은 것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게 화해 지정? 유해 성분도 없고 그리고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라서 나는 좀 피부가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선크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바로 도포해가지고 발라주는데 이게 또 백탁이나 눈시림이 없거든요. 제가 또 그거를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 그게 없어서 제가 남자친구한테도 선물을 해줬거든요. 근데 뭘 얼굴에 바르기를 싫어하는 사람인데도 열심히 바르고 다니더라고요. 아, 이거는 남자분들한테 선물해도 괜찮겠다 했던 제품이에요. 이렇게 콧대나 광대 같은 부분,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여기다가 한 번 더 덧발라주면은 이렇게 선크림을 이렇게 많이 쓰지 않으면서도 자외선 차단을 더 꼼꼼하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타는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열심히 선크림 바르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진짜 모든 장점이 있더라도 베이스에서 밀리면 사실 생얼로 나가는 사람이 아닌 이상 사용을 잘 안 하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요거를 사용해보면서 한 번도 뭔가 베이스가 밀려보거나 이랬던 적이 없어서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선크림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이게 지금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요거 본품 용량의 30ml짜리를 이제 증정으로 나가는 기획 세트인데 온오프라인 모두거든요. 좀 궁금하셨던 분들은 직접 이제 테스트 해보시고 좀 제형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 오늘 쿠션은 달바의 스킨핏 그라인딩 세럼 커버 팩트 21호입니다. 요 그라인딩 팩트는 제가 예전에도 써봤었는데 요거는 시즌2 버전이에요. 그래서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온 제품이고요. 이것도 아주 신기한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달바가 되게 새로운 방식에 도전하는 걸 좀 좋아하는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그라인더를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여기 두 개의 틈에서 핑크 베이스와 밤 파운데이션이 갈려 나오는데 내장된 퍼프를 사용해서 요거를 살짝 믹스를 해줍니다. 요거를 팔레트처럼 살짝 믹스를 해준 다음에 바를 때는 이렇게 살짝 밀듯이 발라주면은 모공 커버도 되면서 그런 밀착력을 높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터치는 살짝 밀듯이 발라주면서 그리고 이렇게 두드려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지금 이쪽 볼에만 발라봐도 커버력도 괜찮고 조금 촉촉한 느낌의 제형이에요. 특히 요즘에 여름과 코시국이라서 매일 쓰는 쿠션을 이렇게 막 또 쓰게 되면 좀 찝찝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요거는 이렇게 사용할 때마다 새 밤 파운데이션이 갈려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위생적이면서도 그런 부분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요게 아까 핑크 베이스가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요게 이번에 리뉴얼이 되면서 그런 핑크 베이스의 비율을 높여서 좀 자연스러운 톤업 효과가 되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커버력도 괜찮은데 촉촉한 제형이라서 좀 건강한 피부처럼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메이크업은 빠르게 해볼게요.
오늘 외출을 할 건데 나가기 전에 아까 촬영한 도중에 택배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종드미 사장님께서 이렇게 신상 bedding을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이게 왔어요. 열어볼게요. 헐, 너무 예뻐. bedding이랑 이렇게 포스터까지 챙겨주셨어요. 그 속담을 표현한 포스터라고 해요. 이건 아마 쥐구멍에도 볕들 날 있다? 막 그런 거고, 나머지는 정확히 정답은 <laughs> 기억은 안 나는데 이렇게 귀여운 포스터를 보내주셨습니다. 헉! 두 장이네? 이게 오묘하고 예쁜 것 같아요. 벌써 예뻐. 짠! 요거는 노란 컬러의 매트리스 커버인데, 그리고 이게 이불 커버. 짜잔! 요거는 이렇게 라벤더, 연보라 이런 컬러의 이불 커버입니다. 이거를 이제 여름에는 그냥 홑이불처럼 요것만 덮어도 되는데 아직은 잘 때 조금 쌀쌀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이따가 한번 끼워볼게요. 이건 이렇게 베개 커버 4종류예요. 이 스트라이프 패턴과 컬러 조합이 너무 예뻐서 요거에 반해서 골라보게 됐는데, 그 베개 뒤에 놓는 사이드 베개 같은 커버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4가지를 받아봤어요. 이렇게 귀여운 파우치랑 티 코스터를 챙겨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바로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이게 좀 예쁜 것 같은데? 이렇게 포스터까지 붙이면 완성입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걷어보면 마치 치즈가 숨겨져 있는 느낌의 이렇게 옐로우와 연보라 컬러의 조합으로 선택을 했는데 사진을 보니까 저는 딱 요거에 꽂혀가지고 이 조합으로 선택을 하게 됐고 제가 요즘에 특히 이런 라벤더, 연보라 이런 컬러에 빠져가지고 친구도 이 컬러로 선택을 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머리는 이렇게 한번 또 말아봤고 오늘 뭐 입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오늘 블라우스랑 슬랙스 이렇게 입을 건데 이번에 제가 여름 룩북에서 보여드린 착장이에요. 오늘 좀 보라보라한 느낌에 또 꽂혀가지고 이렇게 패턴이 아주 귀엽게 들어가 있는 블라우스랑 그리고 여기 뉴 가방까지 한번 착용해서 보여드릴게요. 룩북 영상에서는 이게 비치는 소재라서 비스티에를 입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화이트 민소매를 입어줬고 완전 여름스러운 라탄 느낌의 그런 가방을 들고 나갈 겁니다. 여기다가 오늘 메이크업한 것들 좀 챙겨서 나가볼게요. 오늘 사용한 쿠션이랑 립이랑 미스트랑 지갑, 에어팟 이렇게 챙겨볼게요. 머리를 묶을까? 뭔가 머리가 너무 더워 보여가지고 살짝 이렇게 묶거나 이따가 하나로 묶어봐야겠어요. 그리고 이거 선크림 바디에 발라주고 나갈 건데 오늘은 긴 바지 입어가지고 다리에는 안 발라도 될 것 같은데 제가 요즘에 브이로그 촬영 때문에 야외 촬영이 많아가지고 나갈 때마다 뭔가 좀 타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요즘에는 더 꼼꼼히 잘 발라주고 있고 특히 밖에서는 좀 오래 나가 있을 때는 한 번 더 바르잖아요. 뭔가 다른 제품보다는 좀 덜한 느낌이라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가방까지 다 챙기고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선명해.
우와.
맛있겠다. 이런 것도 맛있겠다.
김치 플래터. 네, 이렇게 준비해드릴게요.
귀여워.
어? 온다. <laughs> 무슨 일이야? 오.
예뻐.
잘 있었어? 귀여워. 진짜 발이 이만해.
응, 아니 진짜.
발이 요만해. 나랑 비슷한데? 완전 잘 찍었네?
응.
이거 뭘로 찍은 거야? 사진?
응. 물 마신다.
어디? 아, 귀여워.
여기에는 이거 찍어 먹는 거지?
이거를 넣어서 먹는 건가 봐. 이렇게. 맛있을 것 같아. 마스크 자국도 없지 않아?
응.
왜 이렇게 너무, 너무 눈부셔. 인사해줘.